주를 말할 때, 주를 말할 때, 우리 주를 말할 때, 새 힘 얻으리 주를 말할 때, 주를 말할 때, 우리 주를 말할 때, 주님 통치하시네 소망 구원 주시네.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 약한 자 방패 되시며 위로자 되신 주, 독수리 같은 힘 주시네. 새 힘 얻으리 주를 말할 때, 주를 말할 때, 우리 주를 말할 때, 새 힘 얻으리 주를 말할 때, 주를 말할 때, 우리 주를 말할 때, 주님 통치하시네 소망 구원 주시네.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 약한 자 방패 되시며 위로자 되신 주, 독수리 같은 힘 주시네. 통치하시네 소망 구원 주시네. 주님 통치하시네 소망 주, 내 영원하신 주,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 약한 자 방패 되시며 위로자 되신 주, 독수리 같은 여러분들만 당신은 약한 자 방패 되시며 위로자 되신 주, 독수리 같은 한 번 더! 당신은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 약한 자 방패 되시며 위로자 되신 주, 독수리 같은 힘 주시네. 우리 구원 되신 주, 우리를 다스리시는 주, 주의 구원 다스리심 통치 찬양합니다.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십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그리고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육십칠 쪽에 있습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으며 그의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그는 땅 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치게 하시며 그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이십삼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환경선교주일을 맞아 기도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죄가 큽니다. 다른 생명을 귀히 여기지 아니하고 뭐든 쉽게 쓰고 버리고 빠르고 편한 것만 찾던 습관이 재앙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이상기온, 미세먼지, 대규모 산불, 신종 전염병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주님, 어디로 가든지 모르면서 그저 앞으로만 치닫던 걸음을 멈추게 하여 주옵소서. 작은 생명 하나라도 소중히 여기고 뭐든 아꼈으며 때때로 느리고 불편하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의 주인이 아니라 청지기임을 잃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호주 사막에 사는 원주민들의 이야기를 담은 무탄트라는 책이 있습니다. 원주민들은 자신을 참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신의 부족으로 영원히 사는 존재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인들을 무탄트라고 부릅니다. 이는 돌연변이라는 뜻입니다. 백인들의 개발 사업이 점점 확대되면서 원주민들이 사는 사막까지 침범해왔습니다. 이제 참 사람들은 조상 대대로 살아온 사막에서 그냥 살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새로운 세상으로 집단 이주를 하기로 합니다. 참 사람들은 영생을 믿었고 이 우주에는 그들의 영혼이 다시 몸을 얻어 태어날 장소가 얼마든지 있다고 믿었습니다. 참 사람들은 지구를 완전히 떠나기로 결정한 다음 이 땅에서 가장 높은 차원의 영적인 생활을 영위하기로 합니다. 그들은 모든 금욕 생활을 하면서 더 이상 아이를 낳지 않기로 했습니다. 아이를 낳지 않은 상태에서 그들 가운데서 가장 젊은 사람이 죽으면 다른 세상으로 참 사람의 집단 이주가 완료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첨단 무기와 어마한 국방비로 안보를 지킨다고 믿습니다. 그런데 무탄트에서 아이를 낳지 않으면 나라가 망하고 만다는 아주 간단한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원주민들은 지구에서 다른 세상으로 집단 이주하기 위하여 아이를 낳지 않습니다. 그들이 이런 선택을 한 것은 백인들의 무분별한 개발로 인해 더 이상 자신들의 전통적으로 살아온 삶을 살아갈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무분별한 개발에 떠밀려 지구를 떠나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사실 오늘 지구 환경의 변화로 전 세계와 모든 생명이 겪는 고통의 원인은 바로 무분별한 개발 때문입니다. 무분별한 개발은 자본의 무분별한 탐욕의 결과입니다. 지구 환경의 변화는 무분별한 개발과 온실가스 배출이 문제입니다.
코로나십구 전염병이 이렇게 큰 난리인 것은 신종 바이러스라 백신이나 치료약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사태의 본질은 지구환경 파괴로 인한 자연의 생태계 교란이 그 원인입니다. 개발은 자연 생태계를 빠르게 교란시킵니다. 자연 생태계의 교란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동물들의 서식지도 빼앗아갑니다. 코로나십구는 박쥐가 사람에게 옮긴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개발로 서식지를 잃은 동물들은 사람들 가까이 오게 됩니다. 인간의 탐욕은 개발이라는 이름으로 무차별하게 자연을 파괴하여 자연의 자기 복원력을 거세시켜왔습니다. 또 무분별한 소비로 발생한 이산화탄소가 지구 생태계를 질식사의 위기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세계인이 겪는 코로나십구 참사는 결코 어느 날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닙니다. 아주 오랜 시간 개발과 소비로 교란된 자연의 생명질서에 생긴 비정상적인 현상입니다. 문명이라는 이름으로 과학기술의 발전이라는 명목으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거슬러온 분별 없는 인류에 대한 자연의 역린이 바로 코로나십구라는 참사의 본질입니다. 지금까지 인간의 탐욕과 욕망을 중심으로 분별 없이 걸어온 그 길에서 돌아서지 않는다면 인류가 그동안 지구의 위기를 불사했던 만용적인 삶에 깊이 성찰하고 지구를 사려 깊게 돌보지 않았다면 인류는 코로나십구보다 더 엄청나고 강한 신종 바이러스 출현을 걷잡을 수 없는 지구 재앙의 시대를 맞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코로나십구가 인류에게 주는 경고입니다. 이 경고의 메시지를 오늘 이 시대 그리스도의 거룩한 성체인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엄중하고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 전하는 말씀의 초점입니다. 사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십구는 아무런 죄가 없습니다. 인간의 무분별한 개발과 편리성을 추구하는 소비가 죄였습니다. 지구 환경 문제가 이미 심각해졌습니다. 지구 온난화를 초래하고 있는 생태계 파괴에 대하여 이미 세계가 기후변화의 상황을 되돌릴 수 없는 tipping point를 이미 지날 수 있다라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백오십삼 개국의 일만 천 명의 과학자들이 기후변화는 이미 되돌릴 수 없는 지점을 지났다는 경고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지구의 기후와 관련된 이런 현실은 과학자들의 예상보다 훨씬 더 심각합니다.
그럼에도 지구 생태계에 대한 전반적인 무신경으로 우리는 마치 서서히 끓는 가마솥의 개구리처럼 어느 날 느닷없이 재앙의 날을 맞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런 현실임에도 모든 나라에서 이천십팔 년 온실가스 배출량은 역대 최고를 기록했고 우리나라도 역대 가장 많은 칠억 톤을 넘겼습니다. 당초 정부의 계획보다 일억 이천만 톤을 더 뿜어냈습니다. 이 지점에서 서서 오늘 예레미야 본문 가운데 말씀을 묵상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으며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그는 땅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치게 하시며 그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오늘 말씀은 자연의 모든 질서는 하나님 당신의 지혜와 명철로 호령 아래에 있다는 세계 창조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만천하에 선언하는 예언자 예레미야의 성명입니다. 자연은 늘 하나님의 주권에 순응하면서 운동해 왔습니다. 땅과 하늘, 물과 구름, 비와 번개, 그리고 바람을 지으시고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러한 자연들은 그냥 사물들이 아닙니다. 이들은 자연의 이웃 생명을 가꾸고 키워가시는 하나님의 생명운동의 동역자들이자 우리에게는 한 혈육들입니다. 우리가 어리석고 무식하지 않는다면 우리 안목은 여기까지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자연입니다. 아시시의 성자 프란치스코는 모든 피조물을 한 혈육으로 생각했습니다. 그에게는 자연의 모든 피조물들이 인격적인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프란치스코는 모든 피조물의 인격을 담아 의인화하였습니다. 더 나아가서 추상적인 가난과 죽음까지도 각각 사랑하는 아내나 자매로 불렀습니다. 그는 모든 동물들을 형제라는 이름으로 불렀습니다. 자연을 한 혈육으로 보는 영성, 오늘 그리스도인들의 이런 영성적 통찰을 가져야 기울어질 대로 기울어진 지구 생태계를 위하여 예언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생태신학자 매튜 폭스는 몸이 만물입니다. 몸은 구름이고 산이고 바람에 끄덕이는 초록빛 나무들뿐만 아니라 강물이나 조약돌 그리고 오래된 바위까지 삼라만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다 몸입니다. 이 모든 몸들은 자기의 정체성을 갖고 하나의 유기체로 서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거대한 축복 공동체를 이루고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몸이 우주로부터 제공받는 같은 원소를 가진 한 자매요 형제라는 것입니다. 폭스의 눈으로 보면 생물이든지 무생물이든지 존재하는 모든 것이 다 한 우주로부터 디엔에이를 물려받은 한 족속들입니다. 이 몸을 살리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개발이라는 자본의 탐욕을 제어하고 온실가스를 줄여야만 합니다. 이 일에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예언자적인 신명으로 나서야 합니다. 지구와 자연의 모든 이웃, 생명들을 살리는 일에 그리스도인 된 우리가 사명을 가져야만 합니다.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요 혈육이라는 제르마누스 영성은 예민한 영적 감수성을 지어줍니다. 이 예민한 영적 감수성이 피조물 가운데 내재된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게 합니다. 잡초라 부르는 길기슭의 풀꽃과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로 대화가 가능하다면 우리 몸을 풀꽃 한 포기만큼 낮춰야 합니다. 대화를 위하여 몸을 낮추는 것은 상대에 대한 존중과 배려입니다. 그래서 자연은 우리에게 겸손을 가르치는 스승입니다. 자연 앞에 설 때 우리는 존재의 실제를 발견합니다. 우리가 자연입니다. 자연 가운데서 지극히 작은 일부입니다. 본문 이십삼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기에게 있지 아니하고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시니이다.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은 자연, 자연 가운데서도 계시지만 우리 생명의 여정에서 늘 함께 하시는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존재성을 발견했다는 고백입니다. 내 인생조차도 내가 주인이 아니라는 고백은 예민한 영적 감수성을 가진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그 누구도 자기 생명을 스스로 조종하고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은 없고 결국은 내 생명의 주인도 주님이시라는 고백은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은 인생의 겸손한 고백입니다. 이 고백으로 자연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자연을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자연이 본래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자연으로 돌아갈 수 있을 때 우리도 본래 지어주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구김없는 맑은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복음은 하늘 아래에 있는 모든 피조물에게 전파되었습니다. 환경선교주일을 맞아 생명의 말씀 안에서 모든 자연의 이웃 생명들과 우리가 한 혈육이라는 제르마우스 영성을 깊이 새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천하 만물과 생명을 돌보라고 청지기의 사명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 모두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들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살고 있는 저희 모두가 한 형제 자매라는 제르마우스의 영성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환경을 잘 돌보고 사랑하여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들을 잘 돌보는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무생명을 귀히 여기며 살라 일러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병들고 약한 것을 고쳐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헌신을 통해 생명에 이르는 길을 보여주시는 성령의 동행하심의 은총이 신음하는 피조세계를 치유하는 새 창조의 일꾼이 되어 살기를 다짐하며 세상으로 나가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그들의 삶의 터전 위에 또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의 모든 생명들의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